젊음의 열기가 느껴지는 공주시 신관동. 오늘날의 모습이 있기까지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가 누구라고?
조선시대 충청남도 공주시 신관동에 설치된 교통통신기관이었던 일신역. 이 일신역이 위치해 있어 일신 또는 관동이라 불리웠으나 훗날 일신의 신과 관동의 관을 합하여 신관이라 하였습니다. 1950년대 공주농업고등학교의 채소원 전경과 실습 중인 학생들의 옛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진의 왼편으로 금강교의 모습도 보입니다. 현재는 공주대학교의 사범대학으로 개편되었지만 예전에는 국문과, 수학과, 가사과의 세 개의 학과로 출범한 사범대학이었습니다. 흔히 줄여서 공주사대라 불렀는데 공주대학교라는 교명만큼 많이 쓰였습니다. 이 사진들은 공주중학교 재학 시절의 사진을 보관해 두었던 것입니다. 지금의 연미산과 비교해보면 감회가 새롭겠죠? 1933년 11월 금강교 준공식의 모습입니다. 이렇듯 금강교는 지금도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며 미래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젊음과 낭만이 있는 2023 신관동에서는 신관초등학교, 봉황중학교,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공주대학교 등의 교육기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교육과 문화생활을 향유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으로 성장했습니다. 교육기관 외에도 한국농어촌공사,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보호관찰소 등 다양한 기관들이 신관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관동에서는 우리 동네를 더욱 아름답게 가꿔나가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 여름, 기록적인 폭우와 태풍으로 인해 미르섬의 꽃단지가 유실되었고 시설물 피해가 발생했었습니다. 무너져 내린 토사를 복구하고 관내기관과 자원봉사단체, 지역 언론사 등이 모여 미르섬 꽃묘 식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두 달이 지난 후 이렇게 다시 아름답게 변화된 미르섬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신관동을 아끼는 시민들 덕분입니다. 신관동에는 클린 신관운동이라 하여 시민단체의 자발적인 환경 정화 활동과 아름답고 깨끗한 생활환경을 조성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공주시 청년회, 자원봉사센터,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등 시민단체가 앞장서서 이어달리기식 청소를 실천하는 지역 주민들이 공감하고 체감할 수 있는 청소문화 정착 운동입니다. 신관동 주민총회는 신관동 주민자치회에서 직접 발굴하고 선정한 자치계획 사업들을 주민과 공유하고 그에 대한 주민투표로 결정하는 주민총회입니다. 신관동민, 신관동 소재의 직장인, 학생, 등록된 외국인 등 신관동의 다양한 안건들이 주민들의 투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신관동 주민총회에서는 주민자치회의 운영 현황과 활동보고, 주민들의 사전투표와 현장투표를 진행하여 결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3 공주 미래유산도시 페스타 Welcome to 신관동. 신관동 중심의 젊음과 낭만이 있는 문화 비축 거점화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시민과 함께하는 참여형 축제입니다. 지역의 학생 공연단들과 주민, 그리고 공주대학교 학생들이 함께 모여 다양한 프로그램 활성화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강 신관공원에서는 매해 백제문화제가 개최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세계 역사문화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어서와 나의 공주, 나의 신관동으로.